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약성경 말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전해준 것은 주님으로부터 전해받은 것입니다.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빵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식후에 잔도 이와 같이 하시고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너희가 마실 때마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아멘. 새해가 밝았습니다. 덕담들을 많이 주고받는 그런 때이죠. 한 달쯤 뒤에 음력설이 오면 그때 다시 한 번 더 이런 일이 있겠습니다만, 서로 상대에게 복을 빌어주는 거, 이런 일은 많을수록 좋죠. 저도 원래 처음으로 축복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일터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복이 깃들기를, 그리고 여러분이 올 한 해 동안 더 건강하시기를, 더 많이 웃으시기를, 더 큰 보람을 얻으시기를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원래 이천십육 년의 기도 제목을 매순간 예수님을 기억하게 해 주십시오 라고 정했습니다. 원래 우리 교회의 열쇠말, 키워드라고 하죠. 키워드는 기억입니다. 기억이 왜 중요합니까? 유명한 말이 하나 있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누구나 알고 있는 말이지만 출처가 궁금해서 찾아봤습니다. 도대체 누가 이런 말을 했을까?
그러나 애석하게도 결국 찾지는 못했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단재 신채호 선생이 했다는 그런 얘기도 있고, 이분이 자신의 책 조선상고사 서문에 이런 말을 썼다는 얘기가 있는데 거기에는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럽니다. 영토를 잃은 민족은 재생할 수 있어도 역사를 잃은 민족은 재생할 수 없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영국의 윈스턴 처칠 수상이 라디오 연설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러는 말도 있습니다. 이 양반이 했다는 얘기는 A nation that forgets its past has no future. 과거를 잊어버린 민족에게 미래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전해 내려오는 그런 말들은 많이 있는데 어느 쪽도 정확한 원문은 없었습니다. 아무튼 그렇긴 하더라도 누가 했던 이 말은 백 번, 천 번 옳은 말이죠. 망각, 잊어버린다고 하는 거. 이것은 우리 생명체에게 대단히 유익한 기능인 것은 맞습니다. 만약에 잊어버리는 기능이 우리에게 없다면 아마 하루도 제대로 배겨내지를 못할 겁니다. 잊어버린, 잊어버릴 것은 잊어버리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나마 우리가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꼭 기억해야 할 것을 잊어버리는 것, 이것은 대단히 위험한 일입니다. 재앙입니다. 옛날 중국의 하돈이라고 하는 벼슬나치가 있었습니다. 사람이 다른 것은 다 괜찮았는데 문제가 하나 있다고 한다면 말을 조심성 없이 마구 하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언젠가 그는 임금에게 말을 함부로 하다가 임금의 노여움을 사서 사형장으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말이 재난의 근원이 된 거죠. 형장에서 형리가 물었습니다. 보통 사형당하는 사람들한테 자, 마지막으로 할 말은 없는가? 또는 마지막으로 먹고 싶은 건 없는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일은 없는가? 이렇게 묻는 경우들이 많죠. 이날도 형리가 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일이 있는가? 그랬더니 그는 아들을 가까이 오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아들을 가까이 오게 한 뒤에 갑자기 송곳으로 아들의 혀를 콕 찔렀습니다. 그리고는 유언을 남겼습니다. 그 아들 이름이 약필이었는데요. 약필아, 너는 앞으로 말을 할 때마다 이 아버지가 오늘 내 혀를 찌른 것을 기억하고 말 조심하기를 잊지 말기 바란다.
자기가 말 때문에 어려운 일을 겪었으니까 너는 제발 그러지 말라. 그것을 그냥 입으로만 해서는 안심이 안 됐던 겁니다. 오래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서 송곳으로 혀를 찌르는 그와 같은 좀 특이한 유언을 남겼습니다. 그 덕에 그 아들은 나중에 입이 무거운 사람이 되었고 또 임금의 신하가 되었는데 임금의 두터운 신임을 얻었다는 얘기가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뭔가를 기억해야 할 때 그것과 관련되는 상황이 있으면 훨씬 머릿속에 오래 남습니다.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요즘처럼 이렇게 종이가 없고 또 도장이 없고 그렇게 하던 시절에는 어떤 사람과 계약을 맺을 때 신발을 서로 바꾼다든지, 그렇게 하면 말로만 하는 것보다 신발을 바꿨기 때문에 훨씬 더 기억하기가 좋지 않겠습니까? 또는 돌기둥을 세운다든지, 또는 때때로는 성경에도 나옵니다마는 송아지를 반쪽으로 갈라서 그렇게 피를 낸다든지 하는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더 잘 기억하기 위해서 이런 일들을 했던 거죠. 그래서 하돈은 자기의 유언을 아들의 머리가 아니라 몸에다가 새겨둔 것입니다. 운동선수들, 특히 프로선수들이라면 정말 정말 연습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밥벌이니까 해야 되겠죠. 그렇지 않으면 살아남지 못합니다. 대개 그렇습니다만은 어느 분야든지 이론은 많이들 알잖아요. 뭐 바둑 못 두는 사람들도 옆에서 보면 몇 단 기사가 부럽지 않을 정도로 훈수를 잘 둡니다. 근데 실제 막상 해보면 그게 안 되죠. 야구선수 같으면 투수의 공이 오면 미리 대비했다가 몸에 힘을 빼고 배트 중심에 맞춰야 된다. 이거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정작 타석에 들어서면 수십 가지, 수백 가지의 변수가 생깁니다. 상대 투수가 너무 강한, 오늘 컨디션이 끝내주는 그런 경우일 수도 있고, 내 몸의 컨디션이 왠지 모르게 안 좋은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또 심판의 스트라이크 존에 들쭉날쭉 할 때도 있고, 이런 것들을 머리로 생각해서 판단하고 대응하면 이미 늦어버립니다. 머리가 아니라 몸이 기억하고 반응하도록 해주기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죽자고 연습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기억을 머리가 아니라 몸에다가 심어두는 것이죠. 자전거 타는 분들 보십시오. 무슨 일이 있어서 몇 년을 안 타다가 다시 자전거 위에만 딱 앉으면 잘 타고 갑니다.
운전도 마찬가지입니다. 몸이 기억하기 때문에 그렇죠. 안 잊어버립니다. 몸에 배어 있으면. 우리가 아이들을 키울 때 밥상머리 교육이 중요하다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말로 하는 교육이 아니라 몸으로 하는 교육이기 때문에 그런 건데, 인디언족의 격언 가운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먹고 있는 아이에게 얘기한 말은 부모가 죽은 후에도 기억에 남는다. 아이가 뭘 먹고 있을 때 거기다 대고 이야기한 거는 그 부모가 죽고 나도 아이에게 잊어버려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좋은 말도 그렇고 나쁜 말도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밥상 앞에서는 매우 신중해야 됩니다. 서럽게 밥을 먹은 거 평생 안 잊어버립니다. 우리 속담에도 있죠. 먹고 있을 때는 개도 안 건드린다. 아이들에게 함부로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아이를 꾸짖을 일이 있어도 밥상 앞에서는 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것이죠. 자, 어쨌든 예수님도 밥상머리 교육을 좋아하셨습니다. 평소에도 그랬죠. 사람들이 모이면 어찌해서든지 먹을 것을 마련해서 그들을 먹이려고 애를 쓰셨습니다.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도 예수님은 제자들을 불러 모아서 저녁을 함께 드셨습니다. 그날 예수님은 먼저 빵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떼어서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빵을 드신 다음에 이번에는 포도주 잔을 들고 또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너희가 마실 때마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나를 기억하여라. 나를 기억하여라. 이것을 먹을 때마다, 이것을 마실 때마다. 이것이 예수님의 생애 최후의 밥상머리 교육이었습니다. 다음 주일에 우리도 성찬 예식을 거행하겠습니다마는 성찬 예식을 할 때마다 우리는 예수님을 기억해야 됩니다. 성찬 예식 때뿐만 아니라 밥을 먹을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매순간 매순간 예수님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천십육 년 일 년 동안 우리가 함께 부를 기도 찬송을 이미 소개해 드렸습니다마는 저는 세 가지를 기억하자고 이 노래 가사에 담았습니다. 먼저 일 절 가사를 보시면 우리 삶이 고달파도 주님 주신 복된 인생, 잠들 때나 깰 때나 주님 기억하오리다. 하나님의 은총을 기억하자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세상살이가 힘들다 힘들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람으로 태어나게 해주신 것, 부모와 형제자매를 우리에게 주신 것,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의 진리를 알게 해주신 것 등등 어느 하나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그 사실을 꼭 기억하자 하는 것입니다.
다음 이 절을 보시면 이 땅에 함께 사는 이들, 주님 귀한 아들, 딸들, 미울 때나 고울 때나 주님 기억하오리다. 이 부분은 성령님의 소통을 기억하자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와 함께 사는 사람들, 부모 형제들도 있고 교회 식구들도 있고 직장 동료들도 있고 이웃 사람들도 있고, 이 사람들을 사람의 눈으로 보면 그냥 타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곧 성령으로 소통하면서 보면 그 누구도 그 가운데서 한 사람도 빼놓을 수 없이 모두 천하보다 귀한 하나님의 자식들입니다. 내가 아무리 미워도, 내가 아무리 보잘것없이 생각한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울 때나 고울 때나 하나님의 심정으로, 내 마음 같아서는 한 대 때려주고도 싶기도 하고 욕도 하고 싶고 그러지만은 내 심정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심정으로 그들을 볼 때, 예수님을 기억하고 그들을 볼 때 그 사람들은 그 누구를 막론하고 하나님의 귀한 아들, 딸입니다. 그것을 알자는 거죠. 마지막으로 삼 절, 사지육신 찢기시며 그 나라를 맡긴 주님, 주님 나라 올 때까지 주님 기억하오리다. 이것은 예수님의 명령을 기억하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까? 왜 사지육신이 찢겨가면서 돌아가셨습니까? 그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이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는 그날까지 예수님을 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피를 철철 흘려가면서까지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당부하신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가 만들어라 하는 것인데 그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매순간 예수님을 기억하면 첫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복된 사람이 됩니다. 둘째, 이웃과 소통할 줄 아는 멋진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셋째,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사는 소망 있는 사람이 됩니다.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이 한시도 예수님을 잊지 말고 매순간 그분을 기억하며 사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